오늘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까지 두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오직 믿음으로 회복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가할 때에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함께 은혜 나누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한 웨슬러는 몸이 50kg밖에 되지 않는 왜소한 체격을 갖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역사상 위대한 부흥사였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위로 5대가 목사였고 어머니도 위로도 5대가 목사인 신앙적인 가문에서 태어나게 되어졌습니다. 게다가 영국 최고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신학을 공부했고 강의도 하게 되어졌습니다. 1732년 그는 인디안의 선교사로 지원해서 미국 조지아주의 인디안 원주민들을 찾아서 선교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그는 신대륙에 복음을 전하겠다는 광대한 비전을 갖고 있었고 당당한 실력도 갖고 있었습니다. 불타는 사명감과 인디안을 향한 뜨거운 사랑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무 성과도 거두지 못하고 처절한 실패를 맞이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최고의 실력을 갖추고 큰 꿈과 이상과 사명과 열정을 가진 사람이었지만 실패하였던 것입니다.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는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어졌습니다. 결국 선교사에게 실패를 하고 폐결핵에 걸린 웨슬러는 폐잔병처럼 영국으로 돌아가는 배를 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귀항하는 배가 풍랑을 만났습니다. 배는 사람들의 아우성과 몸부림으로 아수라장이 되어졌고 웨슬러도 두려움에 젖어져 있었는데 어디선가 찬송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선창으로 나아가니 모라비안 사람들이 여러분 손을 붙들고 찬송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웨슬러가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은 두렵지 않습니까? 그들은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서 어떤 일을 만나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선생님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그 말을 들었던 목사였던 웨슬러는 신앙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되어졌습니다. 내가 이러고도 선교사를 자청했나라는 생각이 들더라라는 것입니다. 귀향 후 그는 런던에서 투병 생활을 하다가 우연히 모라비안 성도들의 작은 밤 집회에 참석을 하게 되어졌습니다. 한 청년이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했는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1장 17절의 말씀입니다. 평소에 잘 알고 있던 말씀이지만 의인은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말씀에 그는 가슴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믿음은 다시금 불꽃이 점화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남은 생에 35세의 일기로 자신이 죽을 것만 같았지만 다시금 힘을 얻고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몸도 치유되어지고 그의 영도 치유되어져서 88세까지 장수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는 말을 타고 지구를 12바퀴 돌면서 복음을 전거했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다가 88세의 인생을 마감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505주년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코로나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는 우리들은 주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말틴 루터와 같이, 존 칼빈과 같이, 요한 웨슬러와 같이 신앙을 회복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들을 다시금 이루어 나아가기 위하여서 다시 한번 불을 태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로마서 1장 16절의 말씀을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16절을 여러분이 다시 한번 읽어 주십시오. 시작. 아멘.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왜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복음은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우리는 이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 복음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로마서 1장 1절부터 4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지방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어졌습니다. 그때에 감옥에서 여러분 갇혀 있을 때 하나님을 찬송했더니 여러분 옹터가 흔들리고 문이 열리고 그가 감옥에서 나갈 수 있었지만 그 감옥에서 있었더니 간수가 그를 데리고 나와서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그에게 대답하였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요, 하나님을 믿지 못합니다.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험악한 세상을 헤쳐나가야 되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른 것을 붙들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질그릇과 같은 존재이지만 보배로우신 예수님을 닮고 있다라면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종교개혁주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으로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성경 말씀 17절 말씀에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의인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사람으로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칭의를 받은 사람들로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때에 믿음이 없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믿음으로써 이 험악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간다라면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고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3장 23절 이하 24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얻었으면 이제는요, 우리가 그 은혜에 들어가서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며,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요, 모든 믿는 자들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율법의 마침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성경 말씀 한 곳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서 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박국서 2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은 구약성경 1302페이지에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찾으셨으면 여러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못 찾으신 분들은 스크린에 있으니까 여러분 우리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멸망이 왜 이방 바벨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지 하나님께 질문하였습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자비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하는지를 질문하고 그 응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응답이 떨어졌습니다. 이 묵시는 분명한 응답이 있다라는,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그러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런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응답은요, 코로나는 곧 끝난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끝나게 될 것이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기다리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리지를 못하고 믿음이 없기 때문에 이 코로나를 이겨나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가 되면 코로나는 물러갈 것입니다. 그런데요, 코로나 이후에는 더 힘들고 어려운 세상이 될 것입니다. 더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요, 믿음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게 될 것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큰 믿음을 가졌던 가나안 여인은요, 그가요 주님 앞으로 나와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으로써 여러분 모든 것을 이기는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사도들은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요. 그럴 때에 그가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어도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믿음을 회복하면은요, 이 마지막 때에 모든 것들을 이기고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종교개혁주일에 오직 믿음을 회복함으로 말미암아 오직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코로나가 3년 동안 계속되면서 힘들고 어려운 나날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코로나 이후에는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교육적으로, 종교적으로 나아질 희망이 보여주지 않고 더 어려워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이 험악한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종교개혁주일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고 의롭다 칭함을 받은 자로서 오직 믿음으로 이 험악한 세상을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하며, 마지막 때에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의의 면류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